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오늘 옥스윙 숏게임 7교시째입니다. 지난 6번을 통해서 어프로치에 대해서 이제 끝냈죠. 일명 옥프로치. 그런데 오늘은 퍼팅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일명 옥펫. 아무래도 퍼팅은 스트로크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이야, 이것도 신기해. 옥스윙 1 타입이 있고요. 옥스윙 2 타입이 있어요. 그런데 일반 영상에서는 그렇게 깊은 내용은 드리지 않고 어떻게 스트로크를 하시면 좋다라는 그런 느낌의 기본적인 내용을 드리고요. 실질적으로 필요한 내용은 멤버십 영상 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우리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는요, 우리가 셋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셋업을 하는데 우리 퍼팅 그립은 뭐 잡는 방법들은 다 아시죠? 모르는 분도 계세요? 그럼 초보왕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초보왕도 꼭 보세요. 퍼팅 그립을 잡을 때는 우리가 보통 샷할 때 그립을 일단 잡아보세요. 잡았죠? 이건 오버래핑 그립이에요. 오른손 새끼손가락이 이 왼손 위로 올라가 있는 걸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하는데, 리버스 오버래핑이라고 해서 오른손 밑으로 내려가면서 왼손 검지가 올라오는 형태. 자, 가까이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잡는 그립은 이렇게 해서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하고 interlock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잡는데 지금은 오른손의 새끼손가락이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얘가 밑으로 들어가고 왼 검지가 위로 올라오면서 덮는 이 그립, 그리고 위에서 잡는 건 엄지를 넘겼었던 걸 이렇게 올려놓는 그립을 리버스 오버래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보편적으로 잡는 그립의 형태인데, 이 그립의 형태로 잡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cross-handed라고 해서 그 역그립이라는 얘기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역그립으로 잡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그냥 여기 오른손에 있고, 보통 오른손이 밑인데 왼손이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잡는 거예요. 이때는 그러니까 reverse overlapping이 cross-handed 형태로 되는 거예요. 위에 있는 손이, 그러니까 왼손이 이제 위로 새끼손가락에 하나 걸어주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거 몰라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잡는 것도 괜찮아요. 이러한 셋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드레스는 이제 어깨 너비로 벌리는 거죠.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이제 스트로크를 하는데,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스트로크 방법은 안 가르쳐 드리지만 지금까지 여러분이 했던 그 스트로크가 있다면 공을 쳐보세요. 이렇게 해서 쳐보세요. 그리고 퍼팅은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가급적 손을 안 쓰는 게 되게 유리합니다. 왜냐면 손은 왜 쓰냐면 공을 갖다 멋있게 돌리거나 아니면 낮게 치거나 높게 치거나 이런 기술을 쓰기 위해서 하는데, 퍼팅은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오로지 정확도거든요. 정확도면 그냥 잡은 상태에서 어찌 보면 뭐 좀 겨드랑이를 조이는 느낌? 그 상태에서 뒤로 빼고 앞으로 계속 치는 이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뭐 넣고 안 넣고를 떠나서 또 놓고 여기에서 겨드랑이 붙여놓고 가고 가고 하는 이런 형태를 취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 중요한 건 이 그립의 형태 그리고 공을 셋업을 놓고 겨드랑이를 조여주는 형태의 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해서 겨드랑이를 조여놓고 스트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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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로크 이러한 연습을 하시게 됐을 때 이제 일관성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어떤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처음에 무조건 그냥 그 집에 그 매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연습하는 것보다는 10cm, 10cm 대칭 연습을 많이 하세요. 겨드랑이 붙여놓고 10cm, 10cm 또 안 가겠지 당연히. 그 다음에 20cm, 20cm. 그래서 눈으로 보이거든요. 눈으로 보이는데 그 좌우 대칭 연습이 되고 있는지 그걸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이 되고 있는지 어깨로, 뭐 몸통으로 또 20cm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또 계속 가는 거예요. 보고 어깨로 20cm, 20cm 또 그다음에 뭐 30cm도 할 수 있겠죠? 자, 30cm 여기서 30cm, 30cm 이런 식으로 쭉쭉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스트로크 연습을 많이 하셔서 일관되게 10이건 20이건 30이건 40이건 50이건 이걸 만들 수 있는 걸 해야 제가 다음에 드릴 수 있는 그 영상 내용을 따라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립은 여러분들이 잡는 형태, 뭐 리버스 오버래핑이든지 아니면 cross handed든지 이런 걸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스탠스는 가급적 편하게 11자면 더 좋고 공 가운데다 놓고, 그 다음에 공이 예를 들면 계속 난 일관되게 친다고 생각하는데 공이 우측으로 밀려요. 가령 우측으로 밀리면 공을 왼쪽으로 좀 옮겨놔야 돼요. 밀리니까. 왜냐면 나오다가 맞는 거니까. 근데 자꾸 당겨져요. 그러면 공을 오른쪽으로 와서 나오다 맞게끔 그러한 조치도 해주시는 가장 기본적인 워밍업을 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영상에서는 매우 특별한 게 나가요. 매우 특별한 게 나가서 뭐 사실은 이 퍼팅 레슨 내용도 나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요거 연습하시고요. 멤버 여러분들은 계속 이어질 텐데 이어지는 내용이 훨씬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옥1 타입과 옥2 타입을 구분을 해서 나오니까 이거는 멤버십에서만 나가야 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릴 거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고 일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오늘 이 연습까지 꼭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본 연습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때는 뭐 공치기 그런 거 나오거든요. 그 연습을 어떻게 하는 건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 여러분들 채널 고정하시고요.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